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챕터 5 The Popess 마지막 회입니다. 오늘 진도는 교재 83페이지 두 번째 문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ly, 당연히 the eve of his dreams, 그의 꿈속의 이브는 didn't correspond to the eve of reality, 현실의 이브와 correspond, 상응하지 않았다. 지금 이 말 계속 이제 그 여교황이 하는 말입니다. But, 하지만 at first, 처음에는 neither of them knew that, 그들 둘 다 그것을 몰랐다. And since she had risen from his dreams, 그런데 그녀가 그의 꿈으로부터 발생했기 때문에, 태어났기 때문에 she simply embodied them. 그녀는 그냥 단순하게 그의 꿈들을 그냥 구현하기만 했다. Having found as yet no essence of her own. 그녀 역시 자기 자신의 어떤 본질을 찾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인 거죠. Today, 이제 오늘날, as she discovers who she is, 그녀가 이제 자기가 누군지를 발견해 감에 따라 he will uncover new dreams to dream. 그 역시 이제 자기가 어떤 꿈을 꾸어야 되는지를 uncover, 그도 역시 발견하게 되겠죠. 발견하게 될 것이다. One day, 언젠가 he will dream true. 그는 진실을 꿈꾸게 될 것이다. You will see. 아마 그렇게 될 거다. 예. 아직은 우리 인류가 남자도 미숙하고 여자도 미숙하고 둘 다 아직은 진화가 덜 된 거예요. 계속 얘기하지만. 그래서 그런 거지만 우리의 원형, 남성성과 여성성의 원형은 그렇게 창조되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서로 모자라지만 그렇게 남자는 계속 무언가를 꿈꾸고 남성은, 그러니까 무언가를 꿈꾼다는 게 이제 무의식인 거죠. 무의식적 차원에서. 예. 그리고 그 여성은 그 무의식적 차원을 다시 현현하고, 이건 근데 다시 마법사와 고위여사제의 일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가면서 서로가 서로, 그러니까 어떤 한 부분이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가 되어가겠죠. 예. 합일이 되어가는 거죠. 합일. 그렇게 합일이 되었을 때 우리는 신이 되는 거죠. <laughs> 꿈 같은 얘기네요, 진짜. 지금 제가 어떤 꿈 같은 얘기네요 하면서 중얼거렸지만 이 대극의 합일은 그냥 우리 진화의 모든 것이죠. 예. 인간이 진급해 나간다는 것의 모든 것이 이 대극을 어떻게 더 합일하냐인 건데, 아, 참 먼 길이네요. 자, 아무튼 또 가겠습니다. 계속 우리 여교황의 그 말이 나옵니다. Oh, his first dreams were inadequate. There's no denying. 아, 그의 첫 번째 꿈은 정말 부적절했다. 적절하지가 않았다. 그쵸. 그가 아직 미숙하니까 제대로 꿈을 못 꾼 거예요. 예. There's no denying. 부인할 수 없다. 근데 first dreams often are. 근데 첫 번째 꿈은 보통 그렇다. But they are the seeds of all reality, my dear. 하지만 그 첫 번째 꿈들이 그 모든 현실을 위한 씨앗이 될 것이다. Remember that. 그것을 기억해라. 예. 그래요. 우리가 지금 첫 단추를 좀 잘못 꿰갖고 이렇게 예, 남혐, 여혐, 남자 여자가 이렇게 맨날 싸우는 그런 현실에 예, 혹은 물질과 정신, 정신과 물질이 또 충돌을 하고 있는, 그렇죠. 영적인 거를 추구하는 것과 어떤 물질적인 부를 추구하는 게 지금은 서로 이렇게 맞물려서 가지 못하고 완전히 다른 게 돼버렸죠. 그리고 에로스와 로고스도 서로 화해를 못하고 있죠. 이렇게 계속 대극이 그냥 전쟁만 벌이고 있는데 첫 번째 꿈이라서 그래요. 예. 하지만 이것을 씨앗으로, 이것을 토대로 좀 더 나아지겠죠. 두 번째 꿈, 세 번째 꿈에서는. For a few moments, 잠시 동안 The Popess and I sat silent. 여교황과 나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Musing together over the sleeping Adam. 잠자고 있는 아담을 함께 생각하면서 그렇게 여교황과 내가 그냥 좀 이렇게 조용히 있었다. Then she said suddenly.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말을 했다. Never mind what they may say when they are awake, child. 자, 얘야. 그들이, 그러니까 아담들이 혹은 남성들인 거죠. 그 아담들이 깨어있을 때 무슨 말을 하든 신경 쓰지 말아라. <laughs> 다, 예, 미친놈들이 미친 소리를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아직은 좀 미숙해서 그렇다. 그런 말인 거죠. 예. They nourish us with their dreams. 그들은, 그러니까 남성들 혹은 아담들은 그들의 꿈으로 우리에게 영양을 공급해주고 있고, and they long for our true reality. 그리고 그들도 우리의 진정한 reality, 실제를 long for, 갈망하고 있단다. Don't ever forget that. 그걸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거라. 예. 예, 남성들도, 그러니까 아담들도 그거를 의식화하고 있지 못할 뿐이지 그들의 어떤 영혼 차원에서는 이거를 정말로 원하고 갈망하고 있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아까 말한 그 합일에 대한 거는 남성성과 여성성 모두의 갈망이니까.
After a pause, 잠시 동안 while remembered not to forget, 그러니까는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잊어버리지 말 것을 기억하는 그렇게 잠시 동안 pause, 어떤 짧은 시간을 준 뒤에 the lady turned to me, 여교황께서 다시 나에게 몸을 돌려서 and said gently, 아주 부드럽게 말을 했다. I believe you had one more question. 질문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해봐. 이런 거죠. 자, 이제 또 이탤릭체로 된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무슨 질문을 했을까요? Well, 자, this one has to do with the sun and moon. 자, 이 질문은 태양과 달에 대한 거예요. There's a rumor. 어떤 소문이 있어요. 무슨 소문이냐면은 that the moon is a second-rate light. 달이 이류의 빛이라는, 그러니까 2등의 빛이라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Simply a reflector of the sun's mighty glory. 태양의 위대한 영광을 그냥 비춰주는 혹은 반사하는 그런 이류라는, 그러니까 다른 그런 소문이 있는데 that she has no essence or divinity of her own. 달이 어떠한 에센스나 혹은 신성을, 그러니까 그녀 자신의 에센스나 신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소문이 있던데 How do you feel about that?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여전히 똑같은 어떤 의미인데 이게 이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어떤 달의 신성을 에 대한 얘기들이 많죠. 예, 야, 이건 진짜 할 말이 많으니까 그냥 해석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Dear me, 아이고, 이제 뭐 질문만 하면 계속 이제 <laughs> 여교황이 아주 그냥 탄식을 하죠. Said the Popess, shaking her head. 여교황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대답을 했다. Whoever starts such rumors? 대체 누가 그런 소문을 시작해낸 건지 모르겠지만 not a woman, you may be sure. 분명히 여자는 아닐 거라고 너도 알 거다. Luckily, 다행히 I have something here. 내가 뭔가를 여기 지금 가지고 있다. Which will set your heart at rest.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뭔가를 내가 지금 갖고 있다. With this, 이 말을 하고서 the lady produced from her voluminous cloak a picture. 그녀의 voluminous 하면 볼륨이 있는 그런 망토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불룩한 망토에서 어떤 그림 하나를 꺼내서 보여줬다 이런 거죠.
You see, 자, 이 봐라 이러는 거예요. She continued. 그녀는 이렇게 말하면서 계속했다. Here is a very fine portrait by Raphael. 자, 여기 라파엘이 그린 아주 멋진 초상화가 하나 있다. The Almighty Creating the Two Great Lights. 이 그림의 제목이 두 개의 위대한 빛을 창조하는 조물주라는 제목인 거죠. 이탈릭체로 되어 있는. 자, 이 라파엘이 그린 이 그림이 있다. You can see with your own eyes. 네 눈으로 똑바로 봐라. How he personally made both the sun and the moon at the same time. 그가, 대문자 he는 조물주인 거죠. 조물주가 몸소 태양과 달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 만드는 거를 봐라. One with each of his two hands. 그의 두 손으로 각각 하나씩. 그러니까 한 손으로는 달을 만들고 한 손으로는 태양을 만드는 그 장면을 한번 봐봐라. 자, 그게 그림 21에 나왔는데, 자, 우리도 한번 보시죠. 짜잔! 바로 이 그림입니다. 아마 바티칸에 있는 그림일 거예요. 예. 참, 한 손으로, 뭐 왼손이네요. 왼손으로 태양을 만들고 오른손으로 지금 달을 만들고 계시네요. 예. 아, 이렇게 칼라로 보니까 훨씬 더 좋죠. 근데 우리 조물주께서는 어쩜 이렇게 예쁜 분홍색 옷을 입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아주 굉장히 좋아하는 핑크예요. 인디언 핑크. 예, 저런 옷을 저도 하나 좀 저런 원피스를 하나 갖고 싶네요. <laughs> 네. 아무튼 그림 잘 보시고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No, she continued. The whole question of the first or second is really irrelevant. 아, 그녀는 이제 계속 얘기했다. No, 그래, 진짜 아니다. 뭐냐, 뭐가 아니냐. First or second, 첫째냐, 둘째냐, 즉 1등이냐, 2등이냐에 대한 whole question, 그 통째의 그 질문이 really irrelevant, 진짜 무의미하다. 적절하지가 않다. Two is the number of all life. 2라는 숫자는 모든 생명의 숫자다. One alone. 1이라는 숫자 혼자는 can do nothing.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Even the Lord. 심지어 주님조차도, 예, 창조주조차도, 신조차도 needed the two before he could begin the task of creation. 창조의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two, 두 개를 필요로 했다. 이게 뭔 소리냐?
There is another famous portrait of him. 그의 초상이 아주 유명한 초상이 하나 더 있다. That demonstrates this quite clearly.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 하나 더 있지 않느냐. Blake가 그린 God Creating the Universe, Figure 11. 앞에서 나왔던 그림인 거죠. 예, 앞에서 나왔던 그 11번 그림에서 나왔던 이 그림이 있지 않았냐. 제가 이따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It shows. 그것은 보여준다. The bearded creator. 수염을 기른 창조주가 with a compass in his hand. 그의 손에 컴파스를 들고 있는 그런 그림이다. Reaching a long arm down from the great round of heaven. 천국의 거대한 원으로부터 긴 팔을 아래로 이렇게 쭉 뻗고 있는 그런 그림 아니더냐. 자, 그 그림 볼까요? 이 그림이죠, 이 그림. 천국의 저 거대한 원으로부터 as above, 저 위와 같이 so below, 아래도 똑같이 원을 그리려고 우리 이거 바보 할 때 했던 거죠. 예, 이 0이라는 그 숫자 때문에 컴파스를 이렇게 탁 땅에다가 대고 있는데 저 컴파스에 다리가 몇 개? 두 개가 있죠. <laughs> He is in the act of drawing. 그는 막 그림을 그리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 The microcosmic circle in the image and likeness of the macrocosmic one. 이 뭐예요? Macrocosmic one이니까 대우주인 거죠. 대우주의 그것에 image and likeness, 이미지와 그리고 유사성을 가진 microscopic circle, 미시적 원을 그리려고 하는 참이다. 뭐예요? 아까 말한 as above, so below. 예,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렇게 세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죠. In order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 he, 그는 대문자 he예요. 예, 그는 even he, 심지어 그조차도 needed to use both legs of the compass. 컴파스의 두 개의 다리를 모두 사용해야만 한다. The one to fix and stabilize the center of his circle. 다리 하나는 고정을 하고 그리고 고정을 해서 그의 그 원의 중심을 딱 안정을 시켜야 하고 and the other, 그리고 다른 하나는 to describe its circumference, 원주를 그리는 용도이다. 예, 원주를 그려야죠. 이제 하나로 중심을 찍었으면은 원주를 그려야 원을 그릴 수가 있죠. 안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되죠. 하나로는.
자, 이제 드디어 이 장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마지막 문장을 잘 읽어봅시다. Yes, 그렇다. Even the Almighty, 심지어 조물주조차도 would have been powerless with one alone. 하나만 가지고서는, 숫자 1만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을 것이다. To make a whole, 이 전체를 만들기 위해서 one needs the two. 우리는 2라는 숫자가 필요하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One needs the two. 1은 2가 필요하다. 너무 멋지죠? 아, 드디어 우리가 0과 1과 2를 했네요. 사실 오컬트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 0과 1과 2를 알면은 정말 그걸 이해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많은 걸 이해할 수, 이 우주의 많은 비밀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공부를 해도 해도 끝이 없죠. 이 0과 1과 2의 비밀은. 이제 3부터는 사실 이제 이 0과 1과 2의 조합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원을 알려면 이 0과 1과 2를 알아야 되죠. 특히 많은 오컬트 책에서 그렇죠. 이제 특히 이 대극성, 그러니까 양극성으로 지금 이 자기 존재를 펼치고 있는 게 우리 태양계의 특징인데, 혹은 이 우주의 지금 현재 특징인데, 그걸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이 양극성을. 예. 글쎄 뭐 어느 세계, 뭐 어느 다른 우주에서는 양극성이 없는 곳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로서는, 우리 존재로서는 이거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양극성을. 예. 왜냐하면 그거는 이 우주의 속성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고위여사제가 우리에게 남겨준 그 마지막 문장 One needs the two라는 그 말을 잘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자, 이렇게 고위여사제 9월이 끝나기 전에 이렇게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름다운 여황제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